비굴하면 이길 수 없다. 트럼프의 얼굴이 큼직하게 새겨진 생수 배달 차량 앞에서 트럼프가 말했다. 이제 생수 유통회사를 오픈합니다. 매우 물맛 좋은 생수입니다. 2일 동안 이 생수를 더 많이 파는 팀이 이깁니다. 보드게임, 컴퓨터게임, 만년필, 안경, 와인, 보드카, 스테이크, 초콜릿, 향수, 넥타이, 정장, 벨트 등의 트럼프 브랜드를 만들어 왔다. 기회가 오면 트럼프는 신속히 실행했다. 트럼프 브랜드로 장녀 이방카가 패션, 보석 사업에서 성공했다. 대선 후보로 나서면서 트럼프 브랜드는 가치가 올라갔다. 특히 트럼프 와인과 트럼프 아이스 생수 판매가 크게 늘었다. 비즈니스에서는 비굴하면 안 됩니다. 구걸에서는 성공 못합니다. 구걸하는 것은 물론 실제로 가격을 낮추거나 강제로 팔려고 하면 실패한다. 판매자와 구매자가 모두 만족해하는 방안을 찾아야 성공한다. 그것이 바로 지혜다. 예를 들면 생수를 많이 살수록 가격을 낮추어준다. 여기에 덧붙여 보관 장소가 마땅치 않은 구매자 입장을 고려해 4주 동안 생수 박스를 나누어 배달해주는 것이다. 트럼프는 구걸하면서 생수 판매를 했던 팀원을 해고했다. 사업에서 감정이 개입되면 독입니다. 안 되는 것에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 마세요. 판매가 부진하면 즉시 포기합니다. 당신은 해고입니다를 외치는 트럼프 인형이 백화점에서 매우 인기를 끌었다. 트럼프 브랜드는 고급과 친근함 그 자체다.